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자, 자작으로 이제 기계를 만든다. 자작으로 뭐, 어, 내가 모터를 이용해서, 모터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뭔가를 제어를 시키는 거, 뭐 자작 씨엔씨든 뭐 아무튼 무슨 기계를 만들려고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핵심이 이 모터를 움직이는 거, 가장 중요한 건 모터를 어떻게 움직임을 줄 것인가 라는 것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막 하면서도 제가 보면서 생각해도 이런 이제 부품, 기계 부품이 이거는 이제 그 이 다른 데서 가져온 부품인데 중고, 어, 길거리에서, 길거리에서 파는 이제 모터나 이런 걸 파는 데서 이런 이 모터 없이, 모터도 없이 이 센서도 다 망가진 상태, 그리고 이런 것도 걸리는 거예요. 이런, 이런 풀리도 없는 상태로 이제, 어, 구매를 한 건데 상당히 모양이 괜찮거든요. 테스트를 음, 이런 안에 볼스크루나 이런 것들도 다 돌렸을 때 문제가 없고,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어, 가지고 오면 얘가 내가 어떤 내, 그러니까 뭐 테스트를 하든 뭐에 맞게 이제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첫 번째로 적용을 시킨 건 뭐냐면 지금 요 벨트, 벨트를 저는 이제 이게 아마 서보 모터를 사용했던 것 같아요. 서보 모터는 저도 잘 모르는데, 근데 저는 이제 주로 스텝 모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스텝 모터를 이용, 우리 그냥 흔하게 사용하는 뭐 자작 씨엔씨나 뭐 쓰리디 프린터 만들 때 사용하는 이 스텝 모터를 사용해서 얘를 한번 구동시켜 보고 싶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맞게 스텝 모터를 요 사이즈에 맞게 구동시킬 수 있는, 아, 저기 저 조립을 해야 되고, 기존에 있는 판은 그대로 사용하는 게 좋은 거죠. 그리고 여기 풀리도 가공을 시켜가지고, 이거는 이제 그 모터나 모터 가게나 이런 풀리를 이제 제작해 주는 데 가서, 어, 요거에 맞추는 거죠. 요거는 기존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얘를 구동을 시키고 싶다. 그럼 요거랑 요거랑 이제 맞춰줍니다. 요거랑 요거랑. 그러면은 저는 요 서보 모터, 아, 스텝 모터를 이용해서 얘를 이제 구동시켜 보는 거죠. 그리고 뭐가 또 문제였냐면, 자, 여기에는 제가 요것도 설, 리미트 설치를 했는데 요거에 맞춰서 이 limit가 다 파손이 돼 있어 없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요런, 이게 지금 이 알리에서 구매한 건데 광전 리미트 스위치, 광 리미트 스위치인가? 그런데도 요거도 이제 구매를 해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어, 결합을 시켜 놓고 이걸 테스트를 하니까 처음에는 안 됐어요. 처음에는 안 됐는데 제가 결선을 하는 방식이나 제가 조금 이따 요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알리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건 얘를 어떻게 결선할 것인가, 어디에다가 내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아두이노 CNC shield에다가 어떻게 얘를 결합을 시킬 것인가를 고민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또 하나의 자료가 있어야 되는 게, 자, 여기 이렇게 그 아두이노 CNC shield, shield에 각각에 들어가는 핀들이 있죠. 핀, 뭐 X limit 핀, Y limit, Z limit 핀, Z limit 핀. 그럼 요거 이거 Z, 저는 이거 지금 모터를 Z축으로 테스트 하려니까 요 Z limit 요 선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우리가 그냥 그 우리 많이 하는 이런 스위치는 아니고 얘는 좀 특수한 스위치이기 때문에 또 여기에 맞춰서 이제 요 제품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제품을 어떻게 스위치하는 거야. 또 선이 네 가닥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테스트를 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스위치를 어떻게 연결했었냐면 참 어이가 없어. 얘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얘, 얘를 조인 시켜서 저기 뭐야 X, Z limit 거기에다가 한 가닥선을 연결하고 blue를 지엔드에다 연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같이 공통으로. 안 되더라고요. 왠지 모르겠어요. 안 돼요. 자, 저는 이 brown을 brown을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릅니다. 그냥 아 이렇게 그냥 공부를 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볼트에 연결하고 brown을, blue를 지엔드에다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이 blue, 아 blue가 아니구나. <clears throat> 이 어, black, black이 normal open, open인 거야. 이 black을 black을 Z limit 스위치 여기 흰색 여기다가 연결했습니다. Black, black. 그렇게 해서 제가 이 구동을 빼놓고 테스트를 해보니 이렇게 식으로 할 수 있다. 아니야, 진짜 homing 한번 해볼게요. Homing. Limit 걸리는 거죠. Limit. 센서 제대로 걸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떤 부품이든 구매를 해서 이런 식으로 장착해서 만들어야 된다. 두 번째, 이 스텝 모터를 얘 지금 이 풀리 이렇게 가공했는데 얘 돌아가는 길이하고, 네, 중요한 건 step per minute 일 밀리미터 이동시키는데 몇 스텝이 필요한가. 왜냐하면 이게 풀리 기어비가 다 틀리기 때문에 얘하고 얘도 틀리고 또 이런 기어비가 다 볼 스크류냐 벨트냐 뭐 어떤 그 풀리의 기어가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미리수 이동하는 게 다 틀린데 얘를 또 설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중요한 건 이것을 고민하는 게 정말 저도 이제 계속 이렇게 해놓는데 아예 어, 뭐 이거죠. 자, 저는 이런 식으로 영 점 팔 도 스텝 한 바퀴 도는데 삼백육십 도 도는데 이백 스텝이 필요하다. 이백 스텝 곱하기 저는 여기 마이크로 스텝을 삼십이 분의 능으로 했다. 그럼 삼, 이백 곱하기 삼십이는 육천사백이란 말이에요. 육천사백. 육천사백인데 뭐 계산을 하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기어 비나를 또 다 체크를 해봐야 되고 기어비가 체크를 하는데 이 볼 이 안에 있는 피치 간격을 또 계산해야 되는데 이거 아주 복잡하거든요. 근데 여기 지알디에 Universal 지알 플랫폼, 이거 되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플랫폼에 machining code에서 set wizard 여기 보면 커넥션 이거 이거 계산하는 거 참 쉽게 됩니다. 넥스트 보면은 이렇게 수치적으로 계산적으로 계산할 수도 있겠죠. 물론 피치를 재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모터 와이어 된 step calibration, step calibration, step calibration에서 자, 발을 대놓고 어떤 위치 포인트를 잡아놓고 자, 내가 여기서 무빙 움직였다. 리셋 제로에서 자, X축으로 지금 자, 일 밀리미터 이동하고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한 십 밀리미터 정도는 이동했다. 자, 십 밀리미터를 이동시켰는데 얘가 실제로 이동한 거리는 몇 밀리미터냐? 저는 지금 맞춰놨으니까 저는 스텝 얘 이거의 이 기계의 스텝 각은 step per minute 일 밀리미터 이동하는데 필요한 스텝은 천칠백 스텝이에요. 그래서 아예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 놓은 거죠. 천 스텝, 스텝이라고. 알고는 있지만 항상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기계 테스트 할 수도 있고 반대 기계 테스트 할 수도 있고 다른 기계 테스트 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틀리기 때문에 아예 여기다 표시를 해 놓죠.
네. 그런 식으로 하고 여기 어, 몇 스텝이 필요한가? 여기 천칠백 스텝 있다고. 위에 보면 X축은 백육십, Y축은 어, 백육십 스텝 필요하다. 이거는 제가 기, 기본 요런 걸로 벨트 지티투 벨트 걸어가지고 테스트할 때는 뭐 그 스텝이 나오니까. 근데 이 Z축은 천칠백 스텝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동해 보는 거죠. Z jog controller. 자, Z 어, 뭐 백을 이동하고 싶다. 아, 십씩 이동을 한다. 한번 누를 때마다 십씩. 항상 철저히 이렇게 체크를 해보는, 테스트 해보는. 이거, 이런 거 계속 반복해 보면은 상당히 좋아요. 반복. 이런 부품 아무거나 막 주워와 가지고 기계 부품 스텝 모터 연결하고 벨트 풀리 걸어보고 테스트 해보는 거. 아무거나 가져와서 그냥 이것을 셈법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음. 정확하게 이동하죠. 자, 백오십인데 한번 누르면, 한번 누르면 십 밀리미터 이동하게 해놨으니까 정확하게 십 밀리미터 이동한다. 이런 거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별내적인데 이런 테스터기, 테스터기 가지고 찍어보면서 선이 결선이 되어 있냐, 몇 볼트가 들어있냐, 이런 것들 중요하죠. 공구들 바로바로 선 짜서 연결시켜보고, 이 선 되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아, 이 오 볼트가 여기 지금 한 가닥인데 오 볼트를 어떤 식으로 연결시킬 것인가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그래서 오 볼트 나오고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오 볼트 하나 나와서 이쪽도 오 볼트 필요할 때도 있고 다른 데 오 볼트 필요할 때도 있다 그러면은 메인선 이렇게 선 가지고 와서 그래서 선 빠지니까 여기 불 안 들어오죠. 이런 것들 체크할 수 있어요. 아, 오 볼트 선이 빠졌구나. 이런 것들은 자작을 만들면서 불 들어왔죠. 넘어야 될 산이다. 넘어야 될 산이다. 이런 거 stripper 필요하죠. 바로바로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찾다가 아무것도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선들 기본적인 선들 바로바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이런 집게, 집게 필수죠. 왜냐면 선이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이 복잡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일이 다 선을 정리하면서 뭔가 제품을 만든다고 하면 안 됩니다. 자작이나 뭐 테스트 해보거나 학습으로 할 때는 그냥 선 바로 연결해서 집게로 그냥 고정시켜 놓고 테스트 해보고, 얘 테스트 해보고, 아 문제 없으면 아 오케이 작동이 되구나, 이 정도로 해야지. 뭐 얘를 가지고 무슨 기계를 만들어 가지고 한다 그러면은 시간이 그런 건 아니죠. 중요한 거는 학습인 정도니까, 학습을 내가 이렇게 해서 구동을 해, 할 수 있다 라는 정도의 수준인 거지. 이걸 가지고 물론 이제 이게 마스터 되면은 다른 기계를 자기가 만든다 생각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뭐 기계 선반을 정밀 가공하고 모터도 열선 시키고 제어 프로그램 가지고 제, 제대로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아무튼 좀 자도 필요하고 아무거나 딱 줬을 때 이런 물건, 그냥 이런 뭐 내가 이렇게 중고 기계 가게에서 뭐 볼스크루도 있고 이거는 있는데 아무것도 없다. 모터도 없고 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리미트 스위치도 아무것도 없고. 그래도 막 연결시켜 가지고 이렇게 제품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까지가 되면은, 음, 그리고 내가 어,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수치만큼 이동시킬 수 있는 능력, 그런 것들을 단련이 되면은 기계를 이제 자기만의 뭐 기계를 막 만들어내거나 이럴 때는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습해야죠. 프린팅해서 머릿속에 있는 것보다 아예 눈으로 보고 핀 번호 보고 학습하고, 제품 구매할 때는 제품의 구매 상세 설명서에서 떼서 체크해보고 하는 과정, 그리고 난관, 실제로 내가 구현을 하기 위해서 해봤는데 안 될 때 어떻게 해결하실 것인가 라는 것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formakers 채널은 DIY, 뭔가를 기계를 만들거나 고민하거나 거기다 약간의 예술적인 것들을 접목시켜서 뭔가를 제품을 만들어내거나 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이제 CNC 기계 제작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재미있다. 그리고 배우려면 정말 도움이 된다. 내가 스스로 뭔가를 기계를 만들어서 제어한다는 것은 상당히 흥미로운, 새로운 뭔가를 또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다는 것은 되게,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formakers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끝!